말한 건지켜 좋아해. 학주. 규칙을 어기다니. 이큰 사야. 너 죽게. 교육 시간. 애그레는. 어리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약속을 어긴 게 뭐가 을까딩 레알이! w e 계속 사토고 있는 거요 규칙을 어기다니, 핑글뱅 교육 시간 규칙을 어기 당대해주 이렇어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. 이큰 사야 너 줄게. 약속을 어긴 게누까 빙글뱅글. 이큰 사이야, 너줄대 계속 사서고개소 거야? 잭글뱅글 교육 시간. 기대를 저버리지 마. 리개어리리개소 번복은 리가능해약속리 개소리. 개소